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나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그가 너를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 피하리로다 하셨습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에게 주어진 단 하나뿐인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 대신 살아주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사람은 일단 태어났으면 자기가 인생길을 따라 자기 인생길을 따라서 고독한 여행을 거쳐 이 세상을 떠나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인생의 여정을 거치면서 사람들은 다 각기 다른 모습으로 그들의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삶에 대한 자세가 각기 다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똑같지를 않기 때문이다.
삶의 자세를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눈다면은 하나는 하나님을 알고 그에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 또 하나는 세상의 풍속에 젖어 자기 뜻대로 사는 삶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삶 속에서는 우리는 어떤 삶인가를 항상 점검해 보시기를. 이것을 다시 말해서 염려하는 삶과 염려하지 않는 삶이라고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염려가 있고 없음이 우리들의 생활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세상에 살면서 근심 걱정 염려 없이 산다면은 얼마나 정말로 행복한 삶을 사는 것입니까? 살 것인지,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나 염려 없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왜 이 세상에 살아가는데 우리가 육을 입고 살아가는 동안에는 염려를 안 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오늘 성경을 보면은 에녹을 소개합니다. 에녹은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하면서 살았다고만 적혀 있습니다. 우리에게 알게 하여 주셨어요. 근데 에녹은 이 300년 동안에 하나님과 동행을 했다 그 이야기예요. 세상 살아가면서도 세상과 속에서 염려하지 않고 하나님만 동행하면서, 하나님과만 동행하면서 살았다. 노아도 하나님께서 의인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세에는 완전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들의 삶을 전체적으로 보면은 동행만 할 수 있는 삶이 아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너무나 잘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근데 왜 성경은 완전한 자고 동행하면서 살아갔다고 우리에게 말씀으로 전해주고 있는지 우리는 깊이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자, 아브라함을 봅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속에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도 약속을 하시지 않습니까? 나는 너의 방패가 될 것이다. 그리고 지극히 큰 상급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내가 사람과 동행을 하면은 우리에게는 그 염려와 근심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동행을 하면은 모든 염려와 근심, 걱정을 버리고 진정한 기쁨과 감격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인생의 문제를 들에 오늘 백합화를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계신 말씀을 오늘 우리가 읽었습니다. 하나님은 특별하신 보호를 받는 성도의 바른 생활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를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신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알고 계십니다. 오늘 25절 26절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랬어요. 그러면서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뭐라 하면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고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고 우리에게 묻습니다. 공중의 새를 보라. 그러면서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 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신다. 그런데 너희들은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고 묻습니다. 우리는 존귀한 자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존귀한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너희들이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는 아시느니라 하고 말씀하셨어요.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하나님 뭐랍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많은 무리들이 모였을 때 이 사건입니다. 물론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노라. 근데 이들이 어느 정도로 불쌍히냐면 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여있는 것이 이미 사흘이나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배가 고프겠습니까? 근데 이제 말씀을 듣고 집으로 다 돌아가야 되는데 주님은 아신다는 거예요. 이들이 길을 가다가 기진할까 해서, 기진할까? 넘어지고 쓰러질까? 너무 힘들까? 그래서 굶겨 보내지 못하겠다고 주님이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근데 제자들이 그러지 않습니까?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나이다.
그래서 이 오병이어 역사가 일어났다는 사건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오병이어 역사 일어나서 모든 사람들이 먹이는, 배부르게 먹이는 기적을 우리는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그 기적을 기억하고 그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하기 이전에 뭐를 봐야 됩니까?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 이야기예요. 그리고 이들이 길 가다가 지진할까봐 내가 굶겨 보내지 못하겠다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포인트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세밀하게 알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머릿결도 세신다 그러지 않습니까? 세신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을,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을 알고 계신다는 것이에요. 자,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12장 14절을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셔요. 내가 이제 세 번째 너희에게 가기를 준비하였으나, 바울이 말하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아니하라. 내가 구하는 것은 그래요. 너희 재물이 아니고 오직 너희니라. 어린아이가 부모를 위하여 재물을 저축하는 것이 아니고 부모가 어린아이를 위하여서 재물을 만들어 놓는 것이다. 근데 하나님이 그 이야기를 바울이 이야기, 내가 재물을 원하는 게 아니라 나는 너희를 원한다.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를 원하는 것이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는 것이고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기 원하는 것이지 우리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부귀를 말하는 건 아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기에 필요한 것을 준비하여 주신다 그랬습니다. 자, 우리가 시편 23편 너무나 잘 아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푸른 초장으로 맑은 시내 물가로 나를 인도하여 주신다. 우리는 목마름도 없고 우리는 부족함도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그 신앙의 고백을 하면서 평생 그런 삶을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삶이 돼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십니다. 오늘 28절에서 31절 말씀까지입니다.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그러면서 들의 백합화를 보라. 어떻게 자라는지 생각하여 보아라. 그들은 수고하지도 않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여기서 우리가 수고하지도 않고 길쌈도 아니다 그 말은 빈둥빈둥 놀고 있다는 것은 아니에요. 놀고 있으라는 교훈을 주는 건 아니에요. 그 백합화가 그 아름다운 꽃을 피우기 위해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뿌리가 얼마나 깊이 많은 물을 공급을 받아야만 아름다움을 피는 거죠. 그러면서 뭐랍니까? 이 백합화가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과 같은 것들이 이 꽃만도 갖지 못하느니라. 그런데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아끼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그러면서 주님이 말씀하시죠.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래요. 믿음이 적은 자들아. 그래서 우리는 염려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공중의 새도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십니다. 자라게 하십니다. 들의 백합화도 역시 하나님께서 자라게 하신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다. 우리에게 모든 것을 공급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총이라는 거예요. 자, 염려는 사람의 마음을 갈라놓습니다. 자, 염려라는 이 말씀은 뭡니까? 분열과 근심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마음이 찢어진다는 뜻도 됩니다. 해석을 할 수도 있다. 염려하면 마음이 고통스럽죠. 사람이 무엇에 대해 염려하게 되면은 그 마음이 분열돼요. 그리고 갈라지게 돼요. 이런 생각이 드는가 하면 또한 저런 생각이 계속 뒤를 따라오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안절부절, 안절부절하는 거예요. 견고하게 쓰지 못해요. 만드는 것이 있습니다. 자, 우리 말씀을 그죠. 밤새도록 3층 집을 지었어도 아침에는 피곤할 뿐이다. 우리가 아무리 3층 집을 지어보세요. 그게 지어집니까? 그냥 밤새도록 잠을 안 자니까 아침에는 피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성도는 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두 마음을 품는 것은 합당치 못하다고 그랬어요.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과 세상의 염려를 우리는 해서는 안 된다. 나눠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염려는 성도의 마음을 갈라놓기 때문에 우리는 염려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가르쳐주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염려를 내가 해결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는 불신앙이란 말입니다. 예수께서 우리에게 염려를 금하신 염려는 뭐라 합니까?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방인들은 누구입니까? 바로 신앙이 없는 불신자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는 불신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성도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요 하나님의 자녀란 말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불신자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의 삶의 문제에 대해서는 많은 염려와 근심을 해야 합니다. 마치 부모가 없는 고아처럼. 고아는 자기가 부모가 없으니까 자기를 돌봐주고 책임져 줄 만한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모든 일을 스스로 해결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와 염려를 해야 됩니까? 근데 우리는 고아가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란 말입니다. 전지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으신 분이 우리 부모, 아버지란 말입니다. 자, 우리는 아버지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는 우리의 모든 삶을 축복해 주시는 분이심을 확실히 믿습니까?
아멘.
믿어야 돼요. 그러므로 염려할 필요가 없다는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계속 염려와 근심 속에 빠져 있다면은, 그랬어요. 우리는 어떤 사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하는 것이다. 그가 우리의 아버지이심을 확신하지 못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염려 안 합니까? 해요. 그러나 우리는 불신자처럼 계속 고통을 스럽게 하면서 계속 염려하지는 않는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내가 내 말대로 네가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그랬잖아요. 누구에게 줬습니까? 이 말씀을.
열왕기상 3장 11절 12절 말씀 속에 있습니다. 자, 솔로몬에게 주는 거예요. 이 말씀을. 12절에 내가 내 말대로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그랬거든요. 그러면서 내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거니와 내 뒤에 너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그 약속을 받는 솔로몬이 뭐라 합니까? 자기가 왕으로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스렸을 때 구하였어요. 근데 그거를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지혜를 구했어요. 내가 부족하고 염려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솔로몬이 구한 것처럼 내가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 이 모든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것을 위해서 구해야 된다. 이게 솔로몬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 구하지 않았어요. 자기를 위해서, 그 장수를 위해서도 부를 위해서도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 위해서도 구하지 않았단 말입니다. 자, 모든 일을 할 수 있을 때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구했어요. 여러분도 그 지혜를 구하였을 때 하나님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는 사실. 이 솔로몬이 구하는 이 기도를 우리는 언제나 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변함없이 한결같이 구해야 된다. 그랬을 때 하나님이 아시고 채워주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7절 말씀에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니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지금 말씀하지 않습니까? 책임져 주시겠다는데 싫다는 사람 어디 있습니까? 이 말씀을 주시는 목적은 하나님이 우리의 약속 속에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위한 것이다. 자, 열왕기하 우리가 4장 1절에서 3절 쭉 보면은 선지생이 죽고 아내와 자녀들이 있는데 빚이 너무 많이 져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빚을 갚아야 되는데 못 갚으니까 자녀들을 종으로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그때 엘리사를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 엘리사에게 방법을 구하니까 엘리사가 방법을 가르쳐주지 않습니까? 너는 밖에 나가서 모든 이웃에게 그릇을 빌려라. 근데 빈 그릇을 빌릴 때 조금 빌리지 말고 뭐라고 했어요? 많이 빌리라는 거예요. 힘껏 빌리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빌려다가 기름을 채울 때마다 과부의 이 고통의 문제가 알려줬던 그대로 실행했더니 해결이 됐어요. 그 말씀을 그냥 눈으로 우리가 성경이니까 읽으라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기록한 거 아닙니다. 우리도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 앞에 구하고 그 구하는 방법을 찾아서 하나님의 하라신 대로 명령대로 아닌 것 같지만 이 여인이 과부가 그릇을 많이 빌려온다고 빚이 갚아집니까? 빈 그릇을? 근데 믿었다는 거예요. 근데 뭐라 합니까? 엘리야가 계속 한 병 있는 기름을 계속 채우라는 거예요. 그 병이 다 채워질 때까지. 그랬더니 빚도 갚고 생활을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풀려졌던 것을 우리가 말씀을 줬습니다. 그러면 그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야 되잖아요. 붙들어. 자, 빌립보서 4장 19절 말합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랬어요. 아멘 아닙니까?
아멘.
이처럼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시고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분명히 응답하여 주십니다. 오늘 33절에서 34절 말씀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약속하시는 거예요. 염려는 우리에게 아무 유익도 주지 않습니다. 주지 못합니다. 유익을 주지 못해요. 염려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에게는 결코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도 염려하시겠습니까? 우리 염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돕도록 유도하지도 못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염려한다고 하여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염려하면 안 도와주셔. 또한 우리가 성경 말씀을 다 읽어봐도 우리로 하여금 염려케 하라는 말씀은 아무리 찾아봐도 없어요. 어디가 있습니까? 염려해라. 하나님 말씀하신 거 어디 있습니까? 다만 성경은 우리를 분발케 하는 노력과 확신, 믿음, 소망, 신뢰를 갖게 하는 위대한 약속들만 있을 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 약속을 우리에게 했단 말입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 약속을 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염려가 아무 유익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염려 마십시오. 모든 짐을 주께 맡기십시오. 그리하면 그가 여러분을 온전히 돌보시고 채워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아멘.
구원자이십니다.
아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버려두지 않으시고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와 교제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축복하여 주시고 능력으로 더하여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근데 그것이 우리가 세례 요한 때부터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지금까지 천국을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30절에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네.
하나님 약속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사야 40장 28절 말씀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들은 알지도 못하느냐, 듣지도 못하느냐. 영원하신 하나님 여호와 땅끝까지 창조하신 이는 피곤하지도 않으신다. 곤비하지도 않으신다. 명절이 한이 없으시다. 그리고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그러면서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면 장정이라도 넘어지면 쓰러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그랬어요. 독수리 날개쳐 올라간 같이 다른 박주를 쳐도 곤비하지 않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라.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를 들으시고 더욱 강건하고 풍성하고 은혜롭고 충만한 삶을 살도록 오늘도 영원토록 그 모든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고 해 주시기 위해서 뭡니까? 기다리고 계셔요. 기다리고 계시는데 여러분 안 만나시렵니까? 인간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바른 길을 갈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된 우리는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서 하나님을 믿고 의뢰하면서 가는 가운데 이 세상 것이 아닌 하늘의 것을 삶을 사모하며 살고 동시에 그것이 형식적인 삶이 아니라 진정으로 진정으로 마음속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참된 삶이 살아가 되도록 살아야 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됩니다. 또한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기도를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신다고 약속을 하셨어요. 그 은혜, 그 축복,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항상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